중.
확킬도 안 나, 확킬 안 나. 빨리지만 말아봐.
나왔다.
나온다, 나온다.
다 잡았어.
그렇지.
나이스.
씨발놈. 확킬 찍으려고.
아니 씨발 이거.
<clears throat>
아, 말 안 된다.
주변에 그리고 복 개 많은 거 같은데?
씨발, 후드런.
낙하산을 하늘, 하늘만 몇 개야 그거.
어, 어, 웨이, 웨이 그냥 돌면은 있을 듯? 일 번에 있죠?
어, 이 번도 간 거 있어. 일 회 보면서 내, 내역서 가면 되겠다는데?
아, 파밍하고 나가자.
와, 저건 뭐냐? 십 호.
와, 지린다. 칠 퍼센트.
꼭대기 먹으러 가.
아, 근데 확킬 날 뻔했네.
찍으러 오던데?
어, 그니까. 이번 털러 가야겠다. 갈 데가 없네.
날씨가 없네.
필라가드 잡으면 뭐 준다 했었지? 돈 준다 했었나?
그 안에 상점 이용할 수 있어.
아,
상대 치실?
에이,
점수 십 배 차이.
<laughs> 옆에 차 있지래. 킬 불러줄래?
베릴 남아? 말미 이 킬?
나, 야, 없어.
나도 없어.
다 누나야 일에 나 이일걸?
응.
베릴 내가 안 써야겠다. 맛이 없는데 템이?
나도 뭐 없어.
존나 많.
일단 꼬다리 하나 남아? 소염기.
아무도 없으면 나 필요.
오케이. 소염기 두 개 남아, 두 개.
나 그리고 배, 일단 배율도 필요.
비율하게. 수손도 남아?
아, 사백 먹었고.
앞고 두 개만 필요. 앞고 두 개랑 고배.
아, 나 레도지슨 필요.
너 이제 삼자다. 좀 조심해. 알겠지?
나 삼따야?
어, 이제 놓으면 삼자야. 너 투따잖아.
어, 나 왜 투따야? 한 번밖에 안 넣었는데?
두 번 눕지 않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분 탓이었구나.
그 처음에 사프란다 했을 때 누웠어?
아니, 안 넣었어.
안 넣었지?
아, 그래?
그때 빼고 봤더니 존나 쪼잘쪼잘 돼가지고 내가 뒤질 뻔했다니까?
아, 진짜 존나 시끄럽다, 오늘, 씨. 진짜 미치겠다, 그냥. 아니, 사운드가 안 들려, 사운드가.
누구야?
뭐가 시끄러?
집.
아, 그 숙소 사람들이잖아.
응.
아니, 소리를 질러갖고 사운드가 안 들려, 그냥 진짜.
빅 콰이어트 달라 하자.
미치겠어.
나 연막 필요한 사람 먹고.
아, 자가세정은 존나 먹고 싶어.
있어요.
어디 있으면 필요?
<laughs> 먹어봐, 어떻게 되나.
<laughs>
가자.
어디? 못한 디엠알?
아, 큐비에 먹었어. 진짜.
아, 큐비오.
아, 구상만 있으면 될 듯?
어.
구상 빼고는 다 괜찮. 구상이랑 앞고?
아까는 챙- 챙겨놨어.
아, 가자.
어. 아, 씨. 떨어졌다. 아까 하나 줄게, 재욱이 형.
아,
수선도 남는데 우리 없으면 버릴게. 필요 없으면.
응.
응, 앞고만 있으면 돼.
야, 레드 먹었어? 아까 레드 필요하다지 않았나?
아, 레드 먹었어. 아까 먹어라.
아, 뭐야? 운전대 잡아. <laughs> 아, 콩코이가 내 방하고 사이드 취소 가능하다.
왜 그렇게 웃어?
<laughs>
<laughs> 되겠냐? 훈이 오빠랑 사이드 한 사람 없지?
나 오만 원 했잖아.
생일이는 좀 봐줘라. 만약에 진짜.
할인, 할인해줘, 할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좀만 봐줘, 좀만.
아,
어, 생일이잖아.
이 점 오 정도? 오십 퍼센트 디씨.
어, 어, 어. 생일
차 이거
나 바꾸는 거 없어.
정도만 봐줘.
끌려가자.
나 바꾸는 거 없다.
있는 사람?
나 맥라렌 있어.
오케이.
와, 개다행이다.
바꿔줄래? 나 혼자 탈게.
맥라렌 했어? 아.
내려.
야, 씨발, 얘 다들 없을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일 번에 돌자. 나 이것만 없어.
뽑으려다가 돈 너무 낭비될 것 같아가지고. 맥라렌한테 할 거야. 맥라렌이 그거였어.
맥라렌이 진짜 싸게 먹은, 싸, 싸게 먹은 듯?
제일 사기야, 그리고.
인정. 맥라렌은 그냥 됐잖아. 그
어,
어, 그냥 패스로 사면 되잖아.
턴으로.
맞아.
내 핑에 차 남아. 전기버스.
지금 둘 내릴래? 나 다시 혼자 탈게.
응,
아,
내 쪽에 맥라렌 하나 더 남으면 나 여기까지 끌려가면 되겠다.
나 저거 바꿔주라 그럼.
아,
핑에 차 있어.
어. 보시 근데 그렇게 안 쏘네. 없다. 어, 일로 개
쪽 앞.
그래, 난 다시 탈게.
많다.
안에 뭐해?
가는 중.
<laughs> 콩고기,
<clears throat> 혹시 몰라서 이거 초 영 점 오 초로 보는 중.
콩고기가 쓰레기 같은 팀이네.
<clears throat> 응?
<laughs> 자꾸 죽어갖고. 새끼 벌써 둘 죽었어.
<laughs> 지금?
어, 딱 팔십 일에 떴다. 오케이, 나 영 점 일 초, 영 점 오 초 느린 배속으로 봤어.
어, 확인했어.
잘했어.
어, 혹시나. 차라리 진짜 잘못 뜬 거면 빨리 다음 판이 나으니까.
우리 봇 잡았나?
아니?
한 명만 뜨면 된다며.
아니, 아니 봇 잡았나 했.
아, 보, 보트 몰라.
아, 없어.
안 보여.
이거 아까
아니, 저거, 저거 초는 잘못한,
와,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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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야, 야, 단차 조심해라.
어, 없겠다.
야, 나무 쳐줄게.
야, 초는 잘못 뜬 사람 있으면은 나가야 돼.
아, 씨, 일하라네.
아, 씨발.
로크야.
아, 초 뭐라고?
저 칠, 저 팔십 아래로 뜨는 건 잘못 뜬 사람 있으면 나가야 돼, 원래.
야, 야, 단, 단, 야, 우리
어 아니던데?
아,
나무만 쳐줘.
음, 근데 원래 저거,
이거 한 명만 한 명만 잘 뜨면 그거였는데?
타고 가자, 그냥. 가자, 가자.
아니, 아니야.
내 거 한번
팔십 아래로 뜬
아, 나 한번 한번
딱 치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단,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안 돼.
한번 쳐보고 한번 쳐보고 한번 쳐보고 한번 쳐보고.
어.
그러니까 오십 초는 한 명만 떠도 되는데, 팔십 아래는 네 명 다 떠야 돼.
아유, 씨.
근데, 어.
아 팔십 아래? 아 맞아 맞아. 어. 초는 초는 맞네.
야, 어차피 난 떠서 상관없어. 누나만 안 뜬 거 아니야?
근데 보통, 나머지 다 똑같이 떴는데 다 애매하게 똑같이 떠가지고 지금 뭐, 뭐 하는
나머지 다 떴지?
야, 한 명 타, 한 명 타.
거야?
운전대 줘봐.
어.
우리 뭐 넷이 다 같이 타자고?
아니야, 타고 가, 타고 가. 아니, 타고 가, 타고 가. 셋이 타고 가.
그래. 씨발, 내가 집도 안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오케이.
샷발로 할게 했는데,
자, 일 번
가야지.
다은 누나는 이제 센스가 좋으니까 차 알아서 운전해주고, 우린 샷발로
A대로 북쪽 가자.
어, 둘이 열심히.
승부할게.
아, 씨발, 내 대용량 탄창 떨궜다.
어? 아씨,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아, 씨발. 미션으로 받았는데.
아, 그래? 아, 나 미션 뭐지?
어, 오케이. 들어왔어.
개쓰레기네.
나도 쓰레빠다.
이건
삼조끼 주는 거는 그냥 알아서 껴주나?
아니? 그, 네 인벤토리 바닥에 떨궈져.
아, 그래?
어.
<laughs> 알아서 껴주면 안 돼요, 삼조끼는. 씨.
아, 내 앞에 보지 나 이거.
야, 왜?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바로 쳐.
스르륵도 들렸는데?
오른쪽에 하나 더 있어.
더 있어야 되는데.
하나 더 있다.
아,
개맛있다, 이거.
우리고요.
어, 핑, 아니다. 가도 되겠다.
북쪽 가자.
서른하나.
일 번 A대로.
너 탈래?
오른쪽에 쿠페 남는다. 아, 와, 야, 타면 안 돼.
오케이 다 아, 도로산 도로산.
이거 꼭대기 내렸어. 타면 안 돼.
지금 타, 지금 타.
아, 그래?
아, 됐어.
아 씨발 몰라 내가 살게 일단은.
아, 아, 씨발.
아 타 타 타 타.
어, 야, 싸운다,
그냥 오른쪽 내려서 그런 거야.
뭐야, 싸운다.
꼭대기.
어 싸운다. 아 먹을 수 있어.
야, 기절킬
아
싸우는 거 먹어봐, 먹어봐.
보이는데?
쟤들도 있어. 쟤들도
먹어.
세워서 먹어봐, 세워서 먹어봐.
있어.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기절킬 안 보여?
아, 안 보여.
응, 까비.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뛰어다니는 건 존나 잘 보이는데.
음, 기다려. 저기 다 찍었어. 나, 어, 뭐 내려갔는데?
<laughs>
가자, 그냥 나한테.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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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가자.
북쪽으로 가자, 북쪽으로.
아, 씨발, 저기 끝까지 걸치면 족같은데.
컨트롤 일이 안 먹혔다. 뭐야. 아래 싸운다, 이거. 다른 거 먹고 오자.
버려, 버려.
일 번 A대로 갈 거야, 일 번 A대로.
알아서 하겠다. 어.
응.
저희 오빠 대가리만 비우고, 대가리 비우고 총만 쏘니까 행복해 보인다.
누구?
어, 오빠 행복해 보인다고.